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재판부의 양형 기준은 어떤 구조인가요? 대형마트 절도 사건의 양형 기준은 피해 금액, 절도 방법, 범행 횟수, 전과 여부, 피해 회복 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하여 형량을 결정하는 구조로 특히 상습성이나 조직적 범행 여부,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가 중요하게 반영됩니다. 법원은 통상 초범이고 피해 금액이 경미하며 피해 회복이 완료된 경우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를 선고할 가능성이 높지만 동일 범죄 전력이 있거나 범행이 치밀하게 계획된 경우 실형 가능성이 커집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신속한 피해 변제, 피해자와의 합의, 재발 방지를 위한 치료 교육 프로그램 이수 등이 양형 감경에 유리하게 작용하며 반대로 범행 부인이나 피해 회복 미비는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검찰의 공소사실 인정 여부에 따라 양형 기준 내에서 하한과 상한이 달라지므로 초기 수사 단계에서부터 양형 요소를 면밀히 분석하고 방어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키워드 대형마트 절도, 양형 기준, 피해 금액, 상습범, 합의, 재발 방지, 벌금형, 집행유예, 실형, 범행 횟수, 전과, 피해 회복.